대한한의사협회와 소비자주권시민회의, 금융정의연대, 보험이용자협회가 한의사 회원과 시민단체 관계자 등 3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국토부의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악 철폐를 위한 서울, 강원권 궐기대회를 공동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한한의사협회와 시민단체들은 국토교통부가 의료계와 시민사회단체의 합리적인 요구를 무시한 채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을 계속해서 독단적으로 밀어붙인다면 이를 바로 잡을 때까지 공동 대응해 나가겠다고 결의했습니다. 특히 박성호 서울특별시 한의사회 회장과 오명균 강원특별자치도 한의사회 회장은 국토부의 졸속행정을 비판하고 교통사고 환자의 정당한 치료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며 삭발을 강행하는 결연한 의지를 보이는 한편 공동성명서 낭독을 통해 국토부의 자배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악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 정권교체기에 한의사를 포함한 의료인이 철저히 배제된 상태에서 기습적으로 이뤄진 이번 시도는 정당성과 절차적 타당성을 모두 결여한 것이라며 이는 원점에서 다시 논의해야 할 것이며 향후 모든 관련 논의에 한의계의 공식 참여를 보장해야 한다고 밝히며 손해보험사와 국토부의 반헌법적 야합에 대한 분노를 표하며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갈 것을 천명했습니다.